안녕하세요. 오늘 함바집은 순댓국이 나와서 순댓국밥, 다대기도 있고 여기 이렇게 새우도, 돈가스 카레, 잡채, 감자조림, 버섯, 호박볶음, 김치, 그리고 이렇게 부추무침 나왔어요. 새해가 들어서 엄청 반찬이 잘 나오고, 그지? 새해 들어서 갑자기 반찬이 엄청 잘 나와. 지난번에 주방장 바꾸면 앞으로 갔거든. 근데 매워서 맛이 없어져가지고 그때는 아니래.
아니래?
<laughs> 아니라 그랬는데 아닌가 보네. <laughs> 그때 하도 반찬도 시원찮게 해가지고. 그지?
연말이라서 그런 건가?
그런가?
거기도 뭔가 정산이 필요했어.
연말이랑 뭐 필요해?
뭐 정산이 필요한 거지.
음.
너 남은 거 싹 다 정리하고.
재고 대방출?
음,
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.
음,
어, 왜 이렇게 춥냐?
음. 오늘 저녁까지는 날씨가 회복이 될 춘인가 본데.
응?
오늘 내일까지는 엄청 추운가 봐.
음.
내일부터 조금 풀리는데 내일도 엄청 추워.
내일 풀린대?
아, 내일부터 좀 나아지는데 내일까지는 춥다고.
응. 진짜 맛있네.
진짜 맛있어?
응. 따뜻해.
음,
먹어봐.
알았어. 열좀 먹고.
우리 아들은 순댓국을 좋아하는데 난 순댓국은 먹어.
음. 나 먹으라고 이거 이만한 걸 한 거 언니 설마?
응.
너무 많이 했지. 근데 어떻게 저렇게 다 먹어?
안에 순대가 많아.
내가 떠먹을게.
예. 그러세요.
음.
꽉 불. 응, 응. 내가 다대기를 넣어서 빨개졌어.
허리야.
어?
허리가 아프다.
허리 아프다고?
음.
골고루 하셔. 겨울이잖아. 다 아파. 맛있네.
맛있어? 응.
뜨거우니까 맛있다, 야.
어.
내장도 부드럽네.
팔팔 끓였으니.
응?
팔팔 끓였으니 부드러워야지.
그래도 안 부드러운 데도 있어. 서영이가 너네 팀이던데?
누구?
밥 같이 먹었어.
음.
박서영?
아, 얘 서영이야, 이름이?
응.
우리 팀이야.
아니, 보영이.
보영이야, 소영.
응.
활달한 여자.
응. 보영이가 저기 뭐지? 가방 팔던데.
무슨 가방?
명품 가방.
먹을 사람 먹으라고.
에이!
하나 더 갖고 와야겠다.
아,
어디서 알았어? 몰라. 일요일까지 되는데.
됐어?
순댓국이 어떨래나 모르겠어. 순대는 안 가져오고 순대 갖고 와. 파는 순대보다 훨 맛있다.
맛있을 것 같아.
뭐가? 근데? 응.
어, 하나씩 서비스야. 여기다가 저기 뭐야 그 여러 가지 후추를 넣어서 웬만한 순댓국보다 더 달달하고 맛있는 것 같아.
가은 언니인가?
어?
그 가은 언니인가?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.
어, 가은.
아니,
트레이더스에서 파는 거 그냥 이렇게 너무 좋아해.
당화혈색소가
김치하고 서가지고.
파나 보네?
6.1이라고
현장에서 파는 거예요.
그게 뭐?
조심한다고 6.1이라서 조심한다고 먹는 거 되게 주의했거든.
응? 응. 응.
근데 3개월 후에 다시 3개월 후에 다시 점검을 했는데 당화혈색소가 5.5 나왔대.
어? 응. 어.
응. 아예 탄수화물 안 먹었어.
응.
밥빵 밀가루.
맛있게 드세요.